어? 왜 이렇게 어지럽지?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쓰러지고 있는 걸 알고 계시나요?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걸 그냥 나이 탓으로 생각하다가 말이죠. 그런 생각이 지금 병원 침대에서 후회를 하게 만들고 계시지는 않나요? 단 하루만 빨리 알았더라면, 단 하나의 신호만 알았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하고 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다리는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한쪽 다리가 유난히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걸을 때 자꾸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으신가요? 또는 발바닥 감각이 예전과 다르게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을 그냥 지나쳤다가 2주 만에 뇌경색으로 쓰러진 분들을 저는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정말 많이 봐서 너무 속상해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신호가 있었는데 전혀 몰랐었다고. 알았더라면 절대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 말이죠. 뇌경색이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갑자기 온다는 게 아닙니다. 사실 뇌경색은 갑자기 오지 않고 반드시 미리 신호를 보내줘요. 문제는 99%의 사람들이 그 신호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냥 지나친다는 거죠. 나이 탓으로 돌리면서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 신호가 어디서 나타나는지 아시나요? 바로 다리입니다. 아니, 뇌에 문제가 있는데 왜 다리에서 신호가 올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뇌혈관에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없어요. 그래서 뇌는 직접 아프다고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대신 다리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7가지 신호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은 뇌경색을 90% 이상 예방할 수 있어요. 이건 전혀 과장이 아니에요. 실제로 조기에 발견한 사람들의 90% 이상이 완치되고 있어요. 반대로 신호를 놓친 사람들은 반신마비나 사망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너무 안타까운 게 이 차이가 고작 며칠이거나 때로는 단 하루 만에 생기고 있어요. 저는 이 경우를 너무 많이 보고 있어서 마음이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증상이 있었는데 한 분은 즉시 대응해서 지금도 건강하게 등산을 다니시고 다른 한 분은 그냥 넘겼다가 지금 휠체어에서 생활하고 계세요. 이게 현실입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는 괜찮을 거라고. 나한테는 안 일어날 거야. 전혀 아닙니다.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통계를 보게 되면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3명이 뇌혈관 질환을 경험하고 있어요. 결코 남의 일이 아니라고 통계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이 미리 신호가 있었는데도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다리에서 나타나는 7가지 뇌경색 전조 신호. 둘째, 그 신호가 나타났을 때 정확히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 셋째, 뇌경색을 예방하는 5가지 생활 전략입니다. 특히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인 일과성 허혈 발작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하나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증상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거라서 대부분 그냥 넘어가는데 이게 바로 뇌경색이 오기 전 마지막 경고입니다. 48시간 안에 뇌경색이 올 수 있다는 신호죠. 그러니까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오는 자가진단법들도 정말 중요해요. 눈을 감고 30초 서기, 양쪽 다리 힘 비교하기, 발바닥 감각 확인하기 같은 거요. 이런 방법들을 매일 아침 3분만 투자하면 스스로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 모든 걸 정리해서 실천 가이드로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번 질문 좀 드려볼게요. 요즘 여러분의 다리 상태는 어떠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무겁거나 힘이 빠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걸을 때 자주 걸려 넘어지시나요? 한쪽 다리에만 이상한 느낌이 드시나요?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그건 절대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태를 간단하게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어떤 증상을 경험하고 계신지 아주 짧게라도 써주세요. 예를 들어 오른쪽 다리에 2주째 힘이 빠진다든지 한 달 전부터 자주 넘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라도 참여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가 보내는 7가지 뇌의 경고 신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계신 증상이 이 중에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현장에서 두 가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진 사례를 봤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다리 상태를 점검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먼저 저희 어머니의 친구분이셨던 67세 이경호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정말 건강하신 분이셨어요. 매일 아침 공원을 걷고 주말마다 등산도 즐기시던 분이었습니다. 주변에서 다들 부러워할 정도로 활동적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조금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지고 자꾸 주저앉을 뻔한 거예요. 처음에는 본인도 무시하려고 하셨대요. 요즘 등산을 좀 무리하게 했나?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함께 사시는 딸분이 이상하다며 바로 검사를 받게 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왼쪽 뇌혈관이 70% 이상 좁아진 상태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만약 일주일만 더 늦었어도 완전히 막혔을 거라고요. 그랬다면 반신마비는 피할 수 없었을 거라고요. 하지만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처치를 받으셨고 지금은 건강을 완전히 되찾으셨습니다. 여전히 등산도 다니시고 활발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반면에 71세 최순자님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이분도 며칠 동안 왼쪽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이 있으셨대요. 하지만 나이 탓이겠지 하고 그냥 넘기셨습니다. 자식들한테 말하기도 뭐하고 괜히 걱정 끼치기 싫어서 혼자 참으신 거죠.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화장실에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가족이 빨리 발견해서 응급실로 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뇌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린 상태였고 결국 반신마비가 남았습니다. 지금도 휠체어에 의지한 채 생활하고 계십니다. 혼자서는 화장실도 가지 못하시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십니다. 이 두 분의 차이가 뭐였을까요? 단 며칠이었습니다. 신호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그리고 그 신호에 즉시 반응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 바로 그것이 한 분은 건강하게 등산을 다니게 했고 다른 한 분은 휠체어 신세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생사를 가른 건 특별한 치료법이나 비싼 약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신호를 아는 것, 그리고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제가 지난 26년간 현장에서 본 수많은 사례들이 모두 같은 패턴을 보였습니다. 초기 신호를 알아챈 사람은 살았고 놓친 사람은 평생 후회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 차이가 고작 며칠, 때로는 단 하루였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른 어르신들께 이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동반자분들을 위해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뒤에 나올 일과성 허혈 발작에 대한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한 가지만 알아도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왜 지금 당장 다리 증상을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되는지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가 보내는 7가지 뇌의 경고 신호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계신 증상이 이 중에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신호는 한쪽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는 증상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양쪽 다리가 아니라 특정 한쪽 다리에만 힘이 빠진다면 이건 단순한 근력 저하가 아닙니다. 뇌에서 다리로 내려보내는 운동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뇌는 왼쪽 뇌가 오른쪽 몸을 담당하고 오른쪽 뇌가 왼쪽 몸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왼쪽 다리에만 힘이 빠진다면 오른쪽 뇌혈관에 문제가 생긴 거고, 오른쪽 다리에만 힘이 빠진다면 왼쪽 뇌혈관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게 정말 명확한 신호거든요. 서울대 연구팀이 뇌경색 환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발병 전 증상을 추적했더니 놀랍게도 73%가 발병 전에 한쪽 다리 근력 저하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73%요? 이게 얼마나 높은 숫자입니까? 거의 4명 중 3명이 미리 경고를 받았다는 겁니다. 문제는 그중 대부분이 그 신호를 무시했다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65세 정민성님 같은 경우를 보면요.
어느 날부터 왼쪽 다리에만 힘이 빠져서 의자에서 일어설 때마다 휘청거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운동 부족인가 싶어서 스쿼트도 해보고 걷기 운동도 늘렸대요. 그런데 오히려 증상이 더 심해졌습니다. 다행히 빨리 검사를 받으셔서 뇌혈관 협착을 발견했고 지금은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아침 한 번씩 체크해 보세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양쪽 다리에 똑같이 힘이 들어가는지 비교해 보는 겁니다. 한쪽이 유난히 힘이 없거나 휘청거린다면 그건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근력이 약해진 경우는 양쪽 다리가 모두 약해집니다. 하지만 뇌 신호 문제는 한쪽만 약해지는 겁니다. 이 차이를 꼭 기억하세요. 한쪽만 힘이 빠진다면 즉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최근 한 달 사이에 한쪽 다리에만 힘이 빠진 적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두 번째 신호는 다리 저림과 감각 이상입니다. 이것도 정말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인데 대부분 그냥 넘어갑니다. 한쪽 발바닥이 무디게 느껴지거나 마치 두꺼운 양말을 신은 것처럼 둔하게 느껴진다면 이건 뇌혈류가 불안정하다는 신호입니다. 감각을 느끼는 것도 뇌의 역할입니다. 발바닥에서 올라오는 촉각 정보를 뇌가 받아서 처리하는 건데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이 정보 처리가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감각이 둔해지는 겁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 감각 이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조사했더니 62%에서 뇌혈관 협착이 발견됐습니다. 절반이 훨씬 넘는 수치입니다. 다시 말하면 발바닥 감각이 이상하다고 느낀 분들 중 10명 중 6명은 실제로 뇌혈관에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69세 강수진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부터 오른쪽 발바닥 감각이 이상했대요. 바닥을 딛는데 뭔가 푹신한 느낌이 들고 마치 스펀지 위를 걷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신발 문제인가 싶어서 새 신발도 사보고 깔창도 바꿔봤대요. 하지만 계속됐죠. 결국 검사를 받았고 조기에 치료받아서 지금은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여러분도 매주 한 번씩 체크해 보세요. 손으로 양쪽 발바닥을 번갈아가며 만져보는 겁니다. 촉감이 다르게 느껴지는지 한쪽이 더 둔하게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 구별해야 할 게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로 인한 다리 저림은 자세에 따라 증상이 달라집니다. 앉아 있을 때는 괜찮다가 걸으면 저리거나 반대로 누우면 괜찮아지거나 하는 식이죠. 하지만 뇌 신호 문제로 인한 감각 이상은 자세와 관계없이 지속됩니다. 이 차이를 꼭 기억하세요. 지금 양쪽 발을 만졌을 때 감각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세 번째 신호는 발끝이 바닥에 끌리는 걸음걸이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족하수라고 하는데요. 발목을 들어올리는 힘이 약해져서 발끝이 바닥에 끌리는 증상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발목을 들어올리는 동작은 뇌에서 발목 근육으로 가는 아주 정교한 신호가 필요합니다. 이 신호 전달이 안 되면 발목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걸을 때 발끝이 바닥에 끌리게 되는 겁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족하수 증상이 나타난 환자의 48%가 2주 이내에 뇌경색으로 진행했습니다. 2주요. 단 2주 만에 절반 가까이가 뇌경색까지 갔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긴급한 신호인지 아시겠죠?
72세 박현우님의 경우를 보면요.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신발 밑창을 보니까 한쪽 앞코만 유난히 빨리 닳아 있더랍니다. 오른쪽 신발 앞코만 거의 다 닳아서 구멍이 날 지경이었대요. 그제서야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가족한테 걸음걸이를 한번 봐달라고 했습니다. 가족들이 보니까 확실히 오른발을 끌고 걷더래요. 바로 검사를 받았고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받으셨습니다. 여러분도 가족에게 부탁해보세요. 뒤에서 걸음걸이를 한번 봐달라고요. 혹시 한쪽 발을 끌고 걷지는 않는지 확인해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신발 밑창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주의할 점은 이겁니다. 신발 밑창이 한쪽만 유난히 빨리 닳는다면 그건 경고 신호입니다. 즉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최근에 가족이 걸음걸이가 이상하다고 한 적 있으신가요? 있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네 번째 신호는 이유 없는 낙상과 휘청거림입니다. 평소에 잘 걷던 길에서도 자꾸 넘어지거나 휘청거린다면 이건 뇌의 균형 감각 신호가 흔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걸을 수 있는 건 뇌가 실시간으로 균형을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몸이 한쪽으로 기울면 뇌가 즉시 감지해서 반대쪽 근육에 힘을 주라고 명령하는 거죠. 그런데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이 조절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꾸 휘청거리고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국립중앙의료원에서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한 달에 2회 이상 넘어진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뇌혈관 질환 위험이 5.7배나 높았습니다. 거의 6배 가까이 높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면요. 낙상 일지를 한번 써보세요. 언제 어디서 넘어졌는지, 왜 넘어졌는지 기록하는 겁니다. 한 달간 기록해보면 패턴이 보입니다. 만약 특별한 이유 없이 2회 이상 반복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유 없이라는 부분입니다. 계단에서 발을 헛디뎠다거나 미끄러운 곳에서 넘어진 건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평평한 길을 걷다가 아무 장애물도 없는데 자꾸 넘어진다면 이건 뇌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한 달간 넘어지거나 휘청거린 적이 있으신가요? 횟수를 한번 세어보세요. 다섯 번째 신호는 다리 떨림이 멈추지 않는 증상입니다. 가만히 앉아있거나 누워있는데도 다리가 의지와 상관없이 떨린다면 이것도 뇌 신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는 우리가 가만히 있으려고 마음먹으면 몸도 가만히 있습니다. 그런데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가 불안정하면 근육이 미세하게 계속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게 떨림으로 나타나는 거죠. 안정시하지 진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증상을 보이는 환자들을 검사해보니 41%에서 뇌혈관 문제가 확인됐습니다. 10명 중 4명은 실제로 뇌혈관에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하루 중 조용한 시간을 정해서 5분 정도 다리 상태를 관찰해 보세요. 편하게 앉아서 다리에 힘을 빼고 가만히 있는 겁니다. 이때 다리가 떨리는지 확인해 보세요. 가능하면 영상으로 찍어두면 나중에 비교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요. 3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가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루 이틀은 긴장이나 피로 때문일 수 있지만 3일 이상 계속된다면 뇌 신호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지금 다리를 편하게 놓고 있을 때 멈추려 해도 계속 떨리시나요?
여섯 번째 신호는 균형 상실과 비틀거림입니다. 술을 한 방울도 안 마셨는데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휘청거린다면 이건 뇌의 평형 기능이 약화된 겁니다. 우리 뇌에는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귀 안쪽의 전정기관에서 올라오는 정보와 눈에서 들어오는 시각 정보, 그리고 발바닥에서 올라오는 촉각 정보를 종합해서 균형을 잡는 거죠. 이 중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하면 이 모든 정보 처리가 흐트러집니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조사했더니 58%가 뇌경색 고위험군으로 분류됐습니다. 절반이 훨씬 넘는 수치입니다. 간단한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아침 세수하기 전에 눈을 감고 30초 동안 제자리에 서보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내리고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요. 이 상태로 30초를 버틸 수 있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중심을 잡지 못하고 휘청거리거나 눈을 떠야 한다면 균형 감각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이겁니다. 귀 질환 때문에 어지러운 건 머리를 움직일 때 특히 심해집니다. 고개를 돌리거나 누웠다 일어날 때 심한 거죠. 하지만 뇌혈관 문제로 인한 균형 상실은 자세와 관계없이 지속적이고 점점 더 심해집니다. 이 차이를 기억하세요. 지금 걸을 때 중심이 흔들리거나 한쪽으로 자꾸 기울어지시나요? 일곱 번째이자 가장 위험한 신호는 일과성 허혈 발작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뚫릴 때 생기는 증상인데요. 가장 명확한 뇌경색의 전조 증상입니다. 증상은 이렇습니다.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쫙 빠지거나 감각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몇 분에서 몇 시간 안에 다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괜찮아졌다고 안심하고 넘어가는 거죠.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요. 일과성 허혈 발작을 경험한 환자의 70%가 3개월 이내에 뇌경색으로 진행했습니다. 10명 중 7명이 3개월 안에 뇌경색이 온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그중 절반이 48시간 이내에 뇌경색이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고 절대 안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한 신호입니다. 뇌혈관이 완전히 막히기 전에 보내는 마지막 경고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시간을 기록하세요. 몇 시 몇 분에 시작됐고 얼마나 지속됐는지 정확히 적어두세요. 그리고 증상이 사라졌더라도 반드시 당일이나 다음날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고 절대 안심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긴급한 상황입니다. 48시간 이내에 뇌경색이 올 수 있습니다. 최근에 잠깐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다시 돌아온 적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지금 당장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7가지 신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 신호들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예방하신 겁니다.
뇌경색의 가장 큰 문제는 갑자기 온다는 게 아니라 신호를 몰랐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신호를 아니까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절반, 뇌혈관을 지키는 5가지 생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활 전략은 혈압 관리입니다. 고혈압은 모든 뇌혈관 질환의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에 지속적으로 강한 압력이 가해지거든요. 그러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딱딱해지고 두꺼워집니다. 이렇게 손상된 혈관에 콜레스테롤이나 혈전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 혈압약을 먹다가 증상이 좋아지면 임의로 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혈압약은 증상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혈압을 조절해서 혈관을 보호하는 겁니다. 약을 끊는 순간 혈압이 다시 올라가고 혈관 손상이 재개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반동 효과로 더 급격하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아침과 저녁 하루 2번 혈압을 재세요. 아침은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직후 아무것도 먹기 전에 재는 게 좋습니다. 저녁은 잠들기 1시간 전쯤 편안한 상태에서 재세요. 이렇게 기록하다 보면 여러분의 혈압 패턴이 보입니다. 어느 시간대에 높은지 어떤 날 높은지 알 수 있죠. 정상 혈압은 120에 80 정도인데요. 140에 90을 넘어가면 고혈압으로 봅니다. 하지만 시니어분들은 나이에 따라 기준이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본인의 목표 혈압을 전문가와 상담해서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아침 혈압을 재셨나요? 안 재셨다면 지금 당장 재보세요. 두 번째는 혈당 조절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당이 혈관벽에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거죠. 이걸 당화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당화된 혈관은 탄력을 잃고 쉽게 막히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 혈당만 체크하시는데요. 사실 식후 혈당이 더 중요합니다. 식후 2시간 혈당이 200을 넘어간다면 이미 혈관은 빠르게 손상되고 있는 겁니다. 공복 혈당이 정상이어도 식후 혈당이 높으면 문제가 되거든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3번은 혈당을 재보세요. 공복 혈당 1번, 식후 혈당 2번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밥이나 면을 먼저 먹지 마시고 채소부터 드세요. 그 다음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먹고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식후 혈당이 확 떨어집니다. 당화혈색소라는 검사도 중요한데요. 이건 최근 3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보여줍니다. 6.5 이하면 정상이고 7을 넘어가면 위험 수준입니다. 최근에 당화혈색소 수치를 확인해 보셨나요? 3개월에 한 번씩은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콜레스테롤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시죠? LDL 콜레스테롤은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혈관 벽에 쌓이면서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반대로 HDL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데 혈관벽에 쌓인 LDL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는 이겁니다. LDL은 낮추고 HDL은 높이는 거죠. LDL은 100 이하로 유지하는 게 좋고 HDL은 60 이상이면 좋습니다. 특히 이미 뇌혈관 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은 LDL을 70 이하로 더 낮춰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약도 혈압약처럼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수치가 좋아졌다고 임의로 끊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약이 콜레스테롤을 만드는 과정을 조절하는 거라서 약을 끊으면 다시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식이요법도 중요합니다. 등푸른 생선을 주 3회 정도 드세요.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생선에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은데 이게 HDL을 올리고 LDL을 낮춰줍니다. 견과류도 좋습니다. 아몬드나 호두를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으니까 한 줌 정도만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튀김이나 삼겹살 같은 기름진 음식, 과자나 빵 같은 가공식품은 LDL을 올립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이 들어간 음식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콜레스테롤 검사를 하셨나요? 안 하셨다면 이번 달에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뇌혈류를 증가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운동을 하면 심장이 더 많은 피를 뿜어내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납니다. 또 운동을 꾸준히 하면 새로운 혈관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측부순환이라고 하는데요. 기존 혈관이 막혀도 우회로가 생기는 거죠. 가장 좋은 운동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거요. 특히 빠르게 걷기가 제일 좋습니다. 시니어분들에게 안전하고 효과도 좋거든요. 하루 30분씩 주 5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새벽 운동은 피하세요. 특히 겨울철 새벽은 정말 위험합니다. 추운 날씨에 갑자기 운동하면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하면서 혈압이 치솟거든요. 이때 뇌경색이 올 수 있습니다. 운동은 해가 뜬 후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무리하지 마세요. 숨이 약간 찰 정도면 적당합니다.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요. 숨이 너무 차서 말을 할 수 없다면 그건 너무 강한 겁니다. 천천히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세요. 스마트폰에 만보기 앱을 깔아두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몇 걸음 걸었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목표는 하루 7,000보에서 1만 보 정도입니다. 처음부터 1만 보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걷는 것보다 1,000보씩 늘려가세요. 오늘 몇 걸음 걸으셨나요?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흡연과 음주, 수면 부족이 뇌혈관의 3대 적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또 혈관벽을 손상시켜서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담배 한 개비를 피우면 혈관이 30분 동안 수축된다고 합니다. 하루 한 갑을 피운다면 하루 종일 혈관이 수축돼 있는 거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매일 마시면 문제가 됩니다. 알코올은 혈압을 올리고 혈당을 올립니다. 또 간에서 중성지방을 많이 만들어서 콜레스테롤도 올라갑니다.
일주일에 2회 이하로 제한하시고 한 번 드실 때도 소주 2잔 이하로 줄이세요. 수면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는 동안 뇌는 청소를 합니다. 뇌척수액이 순환하면서 노폐물을 씻어내는 거죠. 그런데 수면이 부족하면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노폐물이 쌓이면서 뇌혈관이 막히게 되는 겁니다. 하루 최소 7시간은 주무세요. 낮잠은 30분 이내로 제한하시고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혈압과 혈당을 올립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관을 지속적으로 손상시키는 거죠. 매일 10분이라도 명상하거나 심호흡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 1.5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잘 흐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는 동안 수분이 빠져나가서 아침에 혈액이 가장 끈적하거든요. 오늘부터 바꿀 첫 습관은 무엇인가요? 금연인가요? 절주인가요? 아니면 충분한 수면인가요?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세요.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하나씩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리가 보내는 뇌의 경고 신호 7가지, 그리고 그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미리 예방할 수 있는지 5가지 생활 전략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건 나이 때문이다. 저린 건 그냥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다. 넘어지는 건 조심성이 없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배운 것처럼 그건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신호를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67세 이경호님처럼 운이 좋으면 누군가 알아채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71세 최순자님처럼 혼자 참다가 결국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단 며칠이었습니다. 신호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그 신호에 반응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반대로 이 신호들을 제대로 알고 계시다면 어떻게 될까요? 90% 이상 예방이 가능합니다. 조기에 알아채면 거의 모든 뇌경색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혈관이 완전히 막히기 전에 발견하면 약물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오늘부터 딱 3분만 투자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세 가지만 체크해 보세요. 첫째, 의자에서 일어날 때 양쪽 다리 힘을 비교해 보세요. 한쪽이 유난히 약하거나 휘청거리지는 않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둘째, 눈을 감고 30초 동안 제자리에 서보세요. 중심을 잡지 못하고 휘청거린다면 균형 감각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셋째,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만져보세요. 감각이 다르게 느껴지는지 한쪽이 더 둔하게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는 거죠.
이 세 가지만 매일 하세요. 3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26년간 현장에서 본 수천 명의 사례가 그걸 증명합니다. 다리는 단순한 신체 일부가 아닙니다. 다리는 뇌의 언어입니다. 뇌가 직접 아프다고 말할 수 없으니까 다리를 통해서 말하는 겁니다. 힘이 빠지는 것으로, 저린 것으로, 떨리는 것으로, 균형을 잃는 것으로 말하는 거죠. 그 언어를 무시하는 건 뇌의 구조 신호를 외면하는 일입니다. 혈압 관리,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관리, 규칙적인 운동, 생활습관 개선. 이 5가지도 잊지 마세요. 이것들은 뇌경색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들입니다. 특히 약을 드시는 분들은 절대 임의로 끊지 마시고요. 전문가와 상담해서 꾸준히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경색 다음으로 조심해야 할 뇌출혈의 신호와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증상이 비슷해 보여도 원인과 대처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뇌경색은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거지만 뇌출혈은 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거거든요. 대처법이 정반대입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하니까 꼭 다음 영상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두 가지를 남겨주세요. 첫째, 오늘 배운 7가지 신호 중에서 어떤 신호가 가장 기억에 남았는지 알려주세요. 둘째, 지금 바로 실천하실 한 가지를 약속해주세요. 혈압 재기인가요? 걸음걸이 체크인가요? 아니면 금연인가요? 댓글로 약속하시면 실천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약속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